엔케이 삼육오백 변골티비 왕중왕전을 기획을 했습니다.
이야! Nice nice 버디!
Nice 버디! Nice!
우와!
Nice 버디!
아!
케이 삼육오, 케이 삼육오.
사, 육, 오, 삼, 육.
야, 아니 진짜 사실 말이죠.
네.
진짜 기적 중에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어떤 이상한 사람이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다고.
누가 일 위죠?
변기수가 지금 이 언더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엔케이 삼육오 변골티비 왕중왕전. 아, 저기 해남 파인비치, 아, 비치 코스. 어, 여기 시, 시그니처 홀에 와 있습니다. 파쓰리 대한민국 일 등 아름다운 곳 아닌가요? 그렇죠.
와, 진짜 아름답네, 여기.
예, 바다를 건너서 치는.
야, 어렵다. 어, 안 돼. 어, 안 돼. 야, 이거 왼쪽 가서 쳐야겠다.
어, 너무 감겼는데 죽지만 않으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벙커 위쪽이지 않을까.
가보겠습니다.
예. 어우, 간다, 간다. 어우, 간다, 간다.
샷.
아, good shot. Good shot.
오, 샷.
Nice on.
왼쪽이다.
약간 엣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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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쪽으로.
아니, 오 번은 어떻게 저렇게 잘 치지? 롱아이언.
아, 소리. 와, 좋다. 야, 이거 좋다. 야, 이거 좋다.
예술이다, 예술.
꼽나요?
Nice.
Nice on. 어, 에임이 캐리가 너무 정확했어요, 지금. 예.
아, 나 왜 이렇게 뒷땅 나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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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또 해저드야?
맞고 빠졌어요.
아.
야, 누구 거야? 저렇게 가까이 붙인 거. 두.
윤.
왼쪽이 윤이에요? 좀 큰, 아, 비슷한데요, 두 분 다.
왼쪽에 내 거.
여기 진짜 어려운 홀인데 잘 치셨다. 와, 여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이 샷은 예전에 타이거 우즈 선수가 화단 밑에서 쳤던 그런 샷을 한번 변기수 선수가.
가겠습니다.
자, 쉽지 않습니다.
아, 저는 여기 지금 옆에서 파도 소리가 나는 게 어, 너무 좋아. 지금 신경이 안 쓰이시죠?
중요한 건 저는 예, 지금 이제 긴장이 어, 풀리다 못해.
너무 좋아요, 지금. 예.
어, 기분이 아까는 여기 있었다면 바로 중간에 걸려야 되는데 안 걸리고 바로 여기 있습니다.
폭, 폭락을 하셨군요.
나는
저리 가요.
아까 이렇게 해서 그 이, 이거 이 샷, 타이거 그 샷을 보는 줄 알았는데.
타이거 우즈가 대단하신 분이고 절대 아마추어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제가
오늘도 호랑이 특집이라고 타이거 따라.
그러니까 살쾡이가 타이거 우즈 샷을 하니까 안 되죠.
얄밉다. 턱주가리 조심해라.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어, 이 분 파로 지금 김택수 감독님께서 지금 일 등으로 올라서셨고요.
네. 네. 네, 저, 저분인데 이분이죠.
네, 어, 지, 지지난 홀까지 제가 일 등이었던 것 같거든요.
저분이 이분. 네네, 네.
잠시 꿈이었나요?
네.
하늘아 제발 도와줘.
반드시 들어가야 되거든요, 저기. 아, 역시.
나이스 파.
아.
가자 가자. 해지기 전에 가자.